저는 위례에서 삼 년 반 살다가 어, 송도에 이제 이사 온 지도 백 일이 다 돼가는데 어, 그동안 좀 느꼈던 송도의 어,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제가 처음에 송도로 결정했을 때 제일 걱정됐던 게 이 날씨였거든요. 습도랑 바람. 워낙에 이제 바닷가 근처기도 해서 이 부분 좀 걱정을 했는데, 제가 이사 온 게 구월 달이었으니까 한참 여름이었거든요. 근데 어, 습도를 이제 서울하고 비교해 보면 습도는 뭐 그렇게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이사 온 다음에도 비가 한참 많이 왔었거든요. 그래서 습도가 너무 높아서 좀 힘들었는데, 또 서울 나가니까 서울도 비 오는 거 똑같이 오고 그리고 습도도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바닷가 옆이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구나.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초겨울 정도의 날씨인데 지금도 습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원래 습도 높으면 겨울에 더 추운데 그런 거는 좀 뭐 서울하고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송베리아라고 불릴 정도로 여기가 바람이 되게 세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살아보니까 바람이 어 그냥 제 위례랑 비교했을 땐요, 바람이 조금 더 세긴 해요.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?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? 근데 이게 이제 바람이 많이 불긴 하거든요. 이제 이게 아마 신도시의 특징 같아요. 그러니까 구획별로 쫙 나눠져 있잖아요. 그래서 바람이 좀 세게 부는 사잇바람이라고 하죠. 어, 이 구도심에는 이런 사잇바람이 어, 조그맣게 쪼개져 있으니까 블럭들이. 근데 이 신도시는 또 계획 구역이다 보니까 너무 잘 쪼개져 있어가지고 어, 그런 사잇바람들이 세게 부는 느낌입니다. 특히나 여기는 초고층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그 바람이 더 세지 않나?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게 꼭 그 서해랑 붙어 있어서 세다기보다는 이 신도시의 특징 같아요. 그 예전에 문정동에 이제 오피스텔이 있을 때도 문정동 돌아다니면 거기도 바람이 엄청 셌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이제 차도 하나 건너면 이제 구도심이었는데 구도심에는 그 같은 날씨에도 그렇게까지 바람이 불지 않았거든요. 근데 어 문정만 가면은 바람이 엄청 불었던 딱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대신 여기가 큰 건물이 워낙 많아가지고 더 바람이 많이 부는 느낌이에요. 결론적으로는 신도시가 보통 바람이 더 많이 불고요. 여기는 또 유독 더 불긴 한다. 왜냐하면 초고층 건물이 많아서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 그래서 날씨에 대한 거는 크-, 딱히 이제 서울하고 뭐 이렇게 불편한 점, 제가 걱정했던 습도나 바람 이런 거는 이제 큰 불편함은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인프라 쪽 말씀을 드려보면 뭐 인프라는 여기보다 좋은 데가 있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병원, 병원도 막 건물 하나에 여러 병원 이 과들이 다 들어와 있기도 하고, 어, 그거 말고도 진짜 곳곳에 병원들이 많고요. 또 이 새로 새 병, 병원이다 보니까 시설도 되게 좋더라고요. 제가 지금 몸이 아파서 병원을 좀 다니는데, 네, 병원은 뭐 어디랑 비교해봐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대신에 뭐 대학병원이 없다고 하는데 사실 살면서 대학병원 몇 번이나 가겠어요. 그리고 대학병원 요즘에도 그 진료하기가 힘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 다닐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, 병원 다니는 거에 불편함은 전혀 못 느꼈습니다. 그리고 뭐 약국 같은 경우도 이 창고형 약국 있잖아요. 그런 비슷한 것도 있어가지고 약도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가지고 좀 좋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외식은 잘 안 하지만 어, 오해하지 마세요. 제 몸이 안 좋아서 집에서 거의 해먹고 있긴 한데 이 영상에 나오는 곳들은 제가 뭐 이 백 일 가까운 시간 동안 먹었던 곳 모아 놓은 거니까. 어, 식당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정도의 맛이었던 것 같고, 제가 진짜 맛있다고 느낀 거는 햄버거집 하나? 그 외에는 이제 추천해 주신 곳들도 가봤는데 이 유튜브 영상 댓글에 추천해 주신 분들이 말씀해 주신 곳들도 가봤는데 그냥 저는 평범하긴 했어요. 대신에 이 햄버거집은 정말 맛있었는데 그렇다고 이게 예를 들어서 그 롯데타워에 보면은 브루클린 버거 있잖아요. 거기보다 맛있냐? 그러면 맛있다고 하기는 애매한데 버금가게 맛이 있다. 예, 요런 느낌이었어요. 대신에 치즈버거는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 진짜 미국의 치즈버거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또 좋은 게 쇼핑몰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더라고요. 현대시티몰 같은, 현대시티몰이 그 저 그러니까 송파에 있을 때도 있긴 있었는데 거기보다 더 큰 그런 좀 깨끗한 그런 느낌이었고, 물론 어 백화점도, 백화점을 제가 안 가봤네요. 그러고 보니까 송도에 백화점이 있나? 네, 저 원래는 백화점을 잘 안 가서 뭐 크게 뭐 인식을 못할 정도였고, 그리고 어 일단 제일 좋아 좋은 거는 코스트코죠. 코스트코가 여기는 이제 주말에 가도 그렇게 주차하기 어렵지 않을 정도의, 물론 꽉 차요. 꽉 차고 계산할 때도 좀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평일에 가면 뭐 사람도 거의 많이 없고, 그래서 예, 여기만큼 코스트코를 잘 이용할 수 있는 데가 있을까? 어, 그렇고요. 그 외에도 이제 홈플러스도 있고 그리고 롯데마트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코스트코는 창고형이다 보니까 자잘한 거 살 때는 롯데마트나 홈, 홈플러스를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한 블록당 공원이 하나씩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 공원이 진짜 많아가지고 산책하면서 어, 공원들도 잘 이용하고 있고요. 요즘에는 좀 추워서 잘 안 나가고 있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사는 사람들의 수준, 매너? 어, 저 이런 것도 되게 좋게 봤어요. 뭐 여기서 사실 따라 사람들하고 딱히 마주칠 일이 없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그 지나다니면서 전에 한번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그 한번 부딪혔거든요, 지나가는 사람이랑. 근데 제가 원래 진짜 한번 부딪히면은 바로 죄송합니다가 나오는 사람인데, 그래서 서울에 살 때는 그 죄송합니다를 이 뺏겨본 적 없거든요. 선, 배, 선 죄송합니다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처음으로 당했습니다. 죄송하다는 말을 먼저 들었어요. 그 정도로 이제 사람들의 매너나 어쨌든 의식 수준도 되게 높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첫인상 때도 말씀드렸던 건데 외국 사람들이 꽤 많아가지고 뭔가 그래도 사는데 좀 사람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요. 그리고 뭔가 글로벌한 느낌? 어, 그런 것도 좀 있고, 그래서 어, 사람 사는 사람들에 대한 만족도도 되게 높았습니다. 뭐 술 먹고 뻗어 있거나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거나 뭐 그런 사람도 전 본 적은 아직까지는 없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통인데, 아 교통은 이 그 송도 안에서 돌아다닐 땐 되게 좋아요. 어, 전 막힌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 없고, 신호가 걸리면 걸렸지 뭐 차 때문에 아 막 피곤해 이건 없었는데, 문제는 이 서울 나갈 때요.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어 회사를 가야 돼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고 있는데, 일단 출퇴근 시간에 서울 가려면 어 한 두 시간 잡아야 됩니다. 두 시간 넘게 걸릴 때도 있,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 막힐 때 이제 네이버 길찾기로 찍으면 한 오십 분 나옵니다. 근데 내가 안 막힐 뭐 새벽에만 다닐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출퇴근 시간에 가게 되면 어 두 시간 이상 찍히니까 이건 뭐 진짜 멀리 나가는 여행 가는 느낌이고요. 그 외에 이제 출퇴근 시간 피해도 어 일반적인 시간대는 한 시간 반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. 그 외에 뭐 광교를 가든 뭐 어딜 가든 대부분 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니까 아무래도 좀 마음 먹고 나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. 물론 제가 송파에 살 때도 예를 들어서 뭐 홍대를 간다든지 종로를 간다든지 이러면 한 시간 이상은 무조건 걸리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원래 잘 안 나갔죠. 근데 지금은 필수로 나가야 되니까 아, 이 진짜 송도는 정말 모든 면에서 다 월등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서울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분들이면 이거는 좀 지내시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좀 짜잘한 거 하나 있긴 한데, 이게 살아보면 살아보기 전에는 몰랐던 종량제 봉투 가격, 보통 우리 생각 안 하잖아요. 그 서울에 있을 때 한 거의 오백 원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마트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. 팔백칠십 원이에요. 거의 두 배 가격이거든요. 이건 막 지자체에서 정하는 것 같긴 한데, 아, 이 정도로 차이가 나야 되나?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전반적인 물가는 서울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마트나 아니면 식당이나 다. 근데 종량제 봉투만 두 배 가까이 난다. 그랬고요. 이건 뭐 이거 송도 얘기는 아니고, 어 제가 이제 그 송파에 있을 때 호반 서밋에서 살았거든요. 여기는 이제 더샵 아크베이인데, 더샵과 호반 서밋의 건축 그 질 차이를 제가 이번에 느꼈습니다. 호반 서밋도 이제 호반에서 이제 높은 그, 그 좀 비싸게 짓는 브랜드잖아요. 브랜드이고, 그리고 여 더샵 아크베이도 돈 많이 들였을 건축물이니까 비교 대상으로 보기에 괜찮겠죠? 근데 제일 크게 느꼈던 건 뭐냐면, 지금 이제 겨울이 다가왔잖아요. 저는 시월 달부터 난방을 틀었는데 저 전에 살던 호반 서밋은 어 난방을 틀어도 습도가 사십 퍼센트 미만이 안 드-, 안 내려갔거든요. 그러니까 습도가 적정 수준으로 계속 유지가 돼서 사실 겨울철에 난방을 해도 가습기가 따로 필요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이제 더샵은 어 난방을 키면서부터 습도가 삼십 이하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가습기를 지금 틀어놓고 살고 있는데 일단 왜 그런지 모르겠으나 어 습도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이 그 샤시 있잖아요. 베란다 근처로 가면 추워요. 제가 호반에 있을 때 안 추웠거든요. 여긴 추워요. 그 난방이 더 많이 돌아가요. 더샵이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도 되게 신경 써서 지은 집이잖아요. 그러니까 보통 호반이 잘 짓는다라는 얘기는 있었어요, 건물 자체를. 근데 진짜 살아보니까 어, 이 겨울철에 이 난방 그, 그 단열은 어, 호반이 월등히 좋은 것 같아요. 단열이 잘 되다 보니까 습도 유지도 잘 되고 그리고 어, 춥지도 않았던 것 같고, 여기는 근데 막 그 있잖아요. 우풍 살짝 나오는 그런 좀 한기가 있어요. 그거 외에는 뭐 둘 다 그 층간 소음이나 아니면 옆집 소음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음, 잘 지어진 것 같지만 저도 지금 단독주택을 어, 지금 설계하는 입장에서 아, 이거 단열을 정말 잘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튼 저는 송도는 주거지로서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. 앞으로 이제 제가 여기 살 날이 뭐 한 십 개월, 십일 개월 남았을 텐데 그동안 정말 즐겁게 어, 살다 가려고 합니다. 어, 이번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